밖에 누가 사람 있어요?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 그냥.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
우리 어디 아무도 어느 회사에서 왔다. 자, 요 회사 직원이네. 우리 아들 회사. 우리 아들 회사. 아, 예. 주식회사. 그러나마 구십이 가까운 노인이 이렇게 뭐 잘 됐든 못 됐든 동 이렇게 이래라도 내가 전시한다 하는 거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해. 잘 못해도 잘 봐주세요. 저, 저, 어, 저, 저, 여기 회장.
근데
여기서 저거 사진 좀 찍어달라고 선생님하고.
네, 예. 시험 어르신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근데 너무 부담을 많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야, 이거 그거 거야.
이 자리 빌어 고맙다 인사드릴게요.
말했어.
자기가 소감을 예.
내가 했어요. 저,
그림을 너무 좋아하시고요. 욕심이 좀 많으셔가지고 너무 잘하려고 애만 쓰셔가지고 조금 힘들어 하시예. 근데 즐기면서 하셔야 되는데 앞으로는 즐기면서 하세요.
네, 할게요.
<laughs>
즐기면 할게요. 하여, 앞으로 하순 씨. 하순 씨.
하순 씨.
좀 사진 좀 우리 회사에서, 회사에서 둘째 아저씨, 어디서 오니라.
왜 그렇게 늦어놓고? 아니, 몇 년 뒤에 아, 이 유여사님 공장 중에 나게 손 손 손 줘. 가장 좋아하는 사람. <laughs>
많이 협조해줘서 고마워요.
안 주셨어요. 나 완전 기다렸다고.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내가 선생님하고도 찍었어. 선생님하고도 찍고.
아, 그래서 예, 아, 예. 우리 이 나이에도 눈하고 우리가 팔하고 정신이 맑다 보니 그림이 그릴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다리는 아파도 어쩔 쩔뚝쩔뚝 절면서도요. 절면서도 이 눈이 밝고 정신이 맑고 있게 그림을 그려서 항상 참 좋아하시고 이 어른은 예, 행복해 하시니까 나이도 우리가 적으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셨니까?
아이고, 예. 우리 형님.
네, 알아요. 예, 예, 이분 알아요.
하도 오랜만이라가 잘 못 알아봐.
예, 사회시에서 많이 보자.
예.
우리 아들이 멀리서 오니라고 수고 많이 하고, 어? 이 엄마 아들 모시고 올랐고 늦게 왔다고 야단친다. <laughs>
둘째 아들이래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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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자, 우리는 가일입니다. 가일 보시요.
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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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일이라?
예, 가일이래요.
아, 아, 아.
<laughs> 화사조 자손이래요.
그래요? 아이고, 예, 예.
<laughs> 예.
<laughs> 예, 이거 지금 뭐, 저, 저, 꽃, 꽃, 꽃 붙여놔는 게 빠졌네. 저게. 아, 그래요.
예, 예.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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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자,
그거 뭐 자꾸 그러고 저 찍지 마라, 그거. <laughs> 아, 예, 아이, 그러시구나.
예.
아, 어떤 거래, 그, 저, 요새, 그, 저, 뭐, 그,
제가 버들유자인데 우유자로 자꾸 해줘가지고 그게 좀 기분나쁘다.
누가, 누가 그래요?
뭐 도록에도 그러고 어디로 다 그러니.
그럼, 그, 그럼, 그, 그, 저, 저, 뭐로, 자꾸 지적을 해서, 이, 이, 이율, 이율로 해가지고 이래 해야 되잖아.
예. 시에서는 예.
예, 그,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
근데 바꿨는데 바뀌었는데요.
아, 바, 바꿨지.
버들유자로 저 출석부는 다 버들유자로 돼 있어요. 안 그런데 우유자로도 해놓으니까 우습잖니까 좀요.
그렇죠. 예, 예,
좀 더요 좋은 살 가지고 저 나쁜 데로 갔다가 저요. <laughs> 좀요.
예, 예.
예. 수고 많이 하셨어. 집에도 가봤는데 이렇게 또 훌륭하신 분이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나가 너무 많고 저기 저기 요번에 내가 놓쳤지만은 너무 많이 집에서 원저도 저도 나갈 때는 좀 나가요. 사진 하나 찍을게. 회사에서 회사에서 왔어요. 지금 왔어요. 노인들 아이들도 전부 다 뭐.
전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긴, 국경에 대한 노래는 국민노래는 생략합니다.
예. 우리 이민화는 한지도 얼마 안 되고 뭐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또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많은 충고 또 지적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여기는 삼십 대에서 팔십칠 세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딸 같고 손자, 손녀 같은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공부하니 참 배울 점도 많고 아, 느끼는 것도 많습니다. 우리가 눈과 정신과 손이 맑으니까 다리는 아파 쩔뚝거려도 또 귀는 먹어도 그림 그리는 데는 눈하고 손하고 필요하고 정신하고 필요하지 딴 건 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laughs> 연세 많은 분이 지폐를 짚고 배낭을 메고 그 향교 계단에 올라올 때는 기어 올라와요. 그래도 한날 수요일 날은 일주일에 한 번 보면 일 등으로 옵니다. 남, 나이 많은 사람이 일, 이 등 다 해요. 그리고 만날 내가 오늘 일 등 했다, 네가 이 등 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참 열심히 하고 그림도 참 그 연세 참 너무 잘하고 또 참 행복해 하는 것을 보고 참 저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향교, 어, 참 주최해서 하니까 우리 참 감사드리고, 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도 선생님이 우리 남하는 사람은 고집도 있고 또 시시는 가다 잘 삐져요. 그리고 뭐 이래 좀 모순이 있어요. 그래도 그를 달려가면서 우리를 지도해 주는 게 너무 고맙고 참 우리 지도 선생님한테는 이런 자리를 자, 참 마련해 주는 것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일기도 좋지 않은데 오셔서 감사드리며 많이 <laughs> 격려해 주세요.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음, 향교 정용인, 건오진 예안 향교 정용인, 안철호 한자 교육 경부 지회장,
예, 축하드립니다.
유도 경북 본부 사무처장 임시덕 씨.
축하드립니다. 연중에 태양이 제일 높은 곳에 있다는 이 하지절입니다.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이곳에는 가뭄이 안타깝게 계속되더니 드디어 오늘 단비가 내렸습니다. 이 우중에 이 자리를 많이 이렇게 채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그 향교 재단 이사장님, 박운갑 이사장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권오진 예안향교 정교님, 그 다음에 안철호 한자교육 경북 회장님, 김구현 전 예안향교 정교님, 유도 경북 본부 사무처장 김시덕님, 그 다음에 향교재단 강석우님, 그리고 우리 향교의 강사님이신 정상호님, 장정규님 이 자리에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축사라기보다도 제가 그 격려의 말씀을 뭐 드리기로 좀 마음을 먹었는데 좀 약간 그 도록에 보면은 주최로 해놓고 축사로 나가 있습니다. 이 점을 그 도록을 만드는 인쇄업자가 좀 글씨를 그 오, 오인해서 쓴 것 같습니다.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동향교 민화반이 향민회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민화 전시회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견스럽게 생각합니다. 안동향교 민화반이 개강한 지가 올해로 한 칠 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그 지도 강사로 계시는 하말순 선생님이 당시에 제가 안동향교 교육원장 재직 시에 건의를 하고 요청을 해서 개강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벌써 칠 년차 되는 이 민화반이 언간 이렇게 발족을 해서 전시회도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실력이 사회성이 인정되며 이 사학 진작에도 이바지를 하게 되어 크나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오늘에 있기까지 이 불본이나 다름없는 이 지역의 민화, 민화 분야에 민화 분야를 개발하고 발전케 하신 하말순 선생님은 작품 일월 오봉도, 아마 일월 오봉도가 아마 이 그림 같습니다. 이 뒤에 있는 일월 오봉도가 청와대에 소장되리만큼 이 민화 분야에서 아주 특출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연만하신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민화 전시회를 준비해 주시는, 제가 기억하기로 연세가 팔십이 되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노고에도 불구하시고 회원들을 이끄시면서 오늘 이 대회를 아마 준비하시는데 무척이나 고심을 하셨고 훌륭한 전시회를 꾸며주신 데 대해서 민중들의 생각이 그대로 반영된 가장 한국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화를 보면 말할 수 없이 정제되어 있어 높은 품격을 느끼게 되는데 반해 민화는 종교 생활이나 일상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그림을 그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실용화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집 안팎을 단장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쁜 귀신을 쫓는다는 복을 빌기 위해서도 민화를 그려 붙였습니다. 민화 애호가 여러분, 지금 이러한 민화를 실생활에서 실제로 이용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민화들이 반드시 사라졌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특히 수많은 캐릭터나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이것을 자동차나 휴대폰, 휴대전화에 걸어놓는 것을 옛, 걸어놓는 것은 옛 전통과 아주 닮아 보이지 않습니다. 발굴해서 실용화하는 바람을 가져보면 어떻겠습니까? 만장하신 여러분, 민화 애호가 그리고 향민회 회원 여러분, 가정의 행운이 함께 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안동향교 정교 김창현, 감사합니다.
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많이 들어가 콧물이 줄줄 납니다. <laughs> 코 닦는데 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예. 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사람들이 안 오면 어떻게 할까 걱정도 했습니다. 근데 잠깐 제가 적어온 거 읽겠습니다. 너무 어르신들이 서 계시는데 다리가 불편하실 것 같아가 빨리. 이천이 년도에 신계남 선생님이 어, 청주의 노보 교수님을 모시고 오면서 시작됐습니다. 우리 신지식인 신계남 씨가 민화의 뭐 원조라고 해도 될 것입니다. 안동에서. 제가 능력이 되지도 않는데 조금 배웠는데 제자들이 지금까지 배운 것만 가르쳐 달라 그래가지고 시작한 게 지금 십 년이 넘었어요. 너무 많이 됐지요. 아, 그래 향교 회원들이 너무 향교에 아까 회장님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는데 삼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가 우리 회원들이 너무 정서적으로 안정된 분들만 있어가지고 참 화기애애하고 그림을 그릴 때 너무 행복해합니다. 그래서 저도 따라 행복해하고 젊은이들한테는 젊음을 배우고 또 나이 드신 어르신들한테는 아주 지혜로운 삶의 지혜를 제가 늘 배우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 늘 지금처럼 화기애애하고 행복해하면서 지금 했던 것처럼만 하겠습니다. <laughs> 이 전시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회장님 또 여러 회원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향후에 이십육 년 작품을 수고되었고요. 사전 인사드리겠습니다. 있으니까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 저 시댁이 과일이라 과일. 응? 과일이고 하회, 친정은 하회고.
아, 아. 저 다가가 준비했습니다. 다가를 맛있게 좀.
아, 드세요, 자.
대단합니다. 나는 집에 나시 하겠나 그런 거.
못해. 나도 못해.
못하죠?
아니, 말.
못하죠?
아니, 나도 못해.
못하겠어요.
못해. 예? 어, 좀 드세요. 아니, 예. 아, 좀 드세요. 저희 어디 갔? 복경이 어디 갔어? 복경이 어디 갔어?